안녕하세요. 동탄 이지구대 김광훈 경사입니다. 저희 동탄 이지구대는 동탄 사 동부터 팔 동까지 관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일이 신고 기준으로 가정폭력과 경미한 절도 사건이 가장 많고 아파트 주차장 물피 교통사고 위조치, 단순 주취자, 그리고 집회 관련 소음 및 층간 소음 신고 등이 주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동탄 이지구대는 현재 영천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동탄 칠 동과 거리가 좀 있고 곳곳에 신호 과속 단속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어 신고 출동 시 시간이 좀 지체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재촉을 하시거나 민원을 제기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경찰관들의 애로사항이 조금 있습니다. 저희들도 빠른 시간 내에 신고 출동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으니 주민분들의 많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에 학교 앞 어린이 보호구역 법규 위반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는 도로교통법이 개정되었는데 이른바 민식이법이 시행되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내 아이가 지나갈 수 있다는 마음으로 사고의 피해자가 우리의 가족이 될 수 있다는 생각으로 제한속도 삼십 킬로미터를 꼭 준수해 주시길 바라고 키가 작은 아이들의 시야를 확보할 수 있도록 불법 주정차를 하지 마시길 당부드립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 외에도 자주 접수되는 신고 중에 보이스피싱 사기가 있습니다. 가족을 사칭하여 문자를 보내 돈을 요구하거나 검찰청 금융감독원을 사칭하여 돈을 요구하는 사기 피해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항상 보이스피싱에 대한 경각심을 갖고 주의를 부탁드리며 범죄 신고는 일일이, 각종 생활민원은 백십 번에 문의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화성시 동탄출장소 총무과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동탄출장소가 이천십팔 년 십일월 오일자 개청이 되어 있고요. 총무과, 세무과, 민원여권과, 복지위생과, 교통건설과, 건축산업과로 여섯 개 과로 형성이 되어 있고, 대부분이 시민들과 함께하는 생활민원의 업무를 신속하게 처리하는 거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동탄 칠 동에서 민원이 접수되는 것은 사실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 중에 동탄 호수공원의 랜드마크에서 나오는 민원 중에는 각종 생활민원으로 도로랄지 호수공원에서 일어나는 데크랄지 생활민원이 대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죠.
최근에 여러분도 다 알고 계시다시피 지난 이월경에 전 세계적인 코로나가 지금 현재 발생하고 있었죠. 그런 과정에 동탄 칠 동의 도로교통연구원의 생활치료실을 국가에서 지정을 한 사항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최종적으로 들어오진 않았지만은 지역 주민들이 상당히 협조를 많이 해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앞으로도 화성시 동탄 칠 동 주민들의 화합과 발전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동탄 칠동장 이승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동탄 칠동 주민자치회 유튜브 방송 개국을 축하드립니다. 네, 저희 행정복지센터는 주민들과 행정서비스가 만나는 최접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입, 출생신고, 주민등록증 신청 등 각종 주민등록 관련 신청과 제증명 발급을 처리하고 있으며 저소득, 노인, 장애인, 청소년, 아동 등 복지정책 상담과 지원 신청 업무도 행정복지센터의 주요 업무 중에 하나입니다. 아울러 각종 주민생활 불편 접수 처리, 주민 스스로 지역의 문제를 해결하고 마을 맞춤형 사업을 제안하고 실현해 나가는 주민자치회 활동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동탄 칠동 행정복지센터가 위치한 곳은 동탄의 중심지죠. 산척 호수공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호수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깨끗한 환경에 대한, 그 다음에 편리한 교통 접근성에 대한 민원이 많은 것 같습니다. 공원 쓰레기 투기 이런 문제라든가 또는 애완견들 배설물들에 대한 그런 민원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관련 부서와 협의해서 좀 개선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 동탄 칠동은 이천십구 년 칠월 일일 개청하여 송동, 산척동, 목동, 신동을 행정관할구역으로 두고 있습니다. 시월 말 현재 인구는 팔만 이천 명으로 신도시 특성상 관할구역 대부분 공동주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송방천과 호수공원이 위치하고 있어 주거환경에 최적화된 도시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아울러 삼십 대 이하 인구가 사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매우 젊은 도시로서 화성의 그 어느 곳보다 활력이 넘치는 곳입니다. 동탄 칠동 행정복지센터의 슬로건이 동탄 칠동 미래를 그리다 인데요. 그만큼 미래를 젊어질 젊은 인구가 많다는 것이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 그 지역의 갈등이라든가 뭐 미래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서로 함께 풀어나가는 성숙된 시민의식이 갖춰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기회의 장인 주민자치회에 모두들 관심을 갖고 참여해 주시길 바라고요. 저희 미래를 그리는 동탄 칠동 행복화성의 중심이 되도록 우리 시민 여러분께서 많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동탄 칠동 미래를 그리다 화이팅!
와, 드디어 생겼다!